전도서 5장 마지막에서와 달리 6장에서 들어와서 전도자는 한 가지 어려운 점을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사람이 물질의 풍족함과 존귀함을 모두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차고 넘친다 할지라도 결국 전부 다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재산이 많은 사람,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 나보다 존귀하고 그리고 뛰어난 사람을 볼 때에 그 사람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고 누리는 것 같고 행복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렇게 보이십니까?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잘 아는 재벌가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명예를 가진 사람들이 그것을 다 쓰지 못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을 자주 봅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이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해 보시면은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물질을 많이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많은 권세를 가진 왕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행복한 삶, 평온한 죽음이 그들에게 허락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과 직결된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돈은 백만장자이지만 고칠 수 없는 병을 가지고 그리고 죽음을 며칠 앞둔 그런 사람이라면 그가 가진 많은 돈과 명예와 재산이 죽음 앞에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러한 불행한 일을 뒤로하고 우리가 소망해야 할 분이 오늘 말씀 6절입니다. 6절 말씀해 보시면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이 땅의 행복이 아니라 돌아가는 그곳, 돌아가는 그곳에 계시는 분, 하나님 나라, 즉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진정한 행복이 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때로는 헛된 것에 이끌려서 아버지 하나님보다 그 헛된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마음에 모시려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장춘몽과 같이 사라져버릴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인생의 목적을 행복과 불행이 아닌 거룩한 인생에 두어야만 우리는 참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행복의 근원이신 아버지 하나님께만 소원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7절에서 9절까지는 사람의 수고로 채울 수 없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7절 말씀해 보시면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수고를 합니다. 그리고 가서 재물을 벌고 물질을 모읍니다. 그러나 이것까지 아무도 만족하지 못하고 그 흔한 식욕까지도 다 채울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8절에 보시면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들에게는 무슨 이익이 유익이 있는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8절 말씀에서 말하는 지혜자와 우매자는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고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아는가 모르는가의 기준이 아닌 세상을 살아가는 처세와 능력 그리고 세속적인 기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세상에 기대어 살고 있는가 아닌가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떠한 인생의 모양이든 하나님 아버지를 모르면 채울 수 없는 수고만 하게 된다라고 오늘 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믿고 살아가십니까? 오로지 내 생각과 기준만 앞세우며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아는 지식만이 오늘 우리의 그런 삶의 허물을 끝내고 기쁨을 채울 유일한 방법입니다. 말씀과 찬양 그리고 기도와 섬김 가운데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 보시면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형상으로 곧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음에도 오늘 우리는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오히려 대적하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헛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다 보니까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인생을 낭비하고 결국에는 유익이 사라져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12절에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아침에 뜨는 해와 함께 그림자가 생기고 그리고 지는 해와 같이 사라져버리는 그림자같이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이 찰나 같은 인생의 허무함을 어찌 알겠느냐고 전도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은 누구나 한계를 가진 존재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한계점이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겸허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인생의 진정한 목적을 깨달아야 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 목적이 무엇입니까? 당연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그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아가라고 오늘 이 전도자가 오늘 이 본문의 마지막 절에 힘주어 고백하는 것처럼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을 대적하지 말고 실망시켜드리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헛된 것에 치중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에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지식에 미쳐야만 우리는 허무함을 끝내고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불행한 일을 겪게 만드는 세속적 가치에 목숨을 걸지 마시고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을 아는 지식만으로 즐거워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게 하시고 은혜 내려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께서 저희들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사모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베푸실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헛되고 헛된 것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형편에서도 말씀에 순종하고 복음을 전파하며 완악해지지 아니하고 또한 헛된 것을 추구하지 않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고 성령 충만케 하셔서 주신 사역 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근심 걱정 육신의 질병과 질고로 고통받는 성도가 있습니까? 주께서 친히 만나주시고 온전히 고침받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 오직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온전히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기업을 또한 지켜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허락하게 하여 주시고 헛된 것을 추구하지 않고 국민을 잘 섬기는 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께 예배를 예물로 드릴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손길 하나하나 하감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